어떻게 나와?
근데 우리 이제 어디 가?
응. 잘 나온다.
이쁘게 잘 나와.
볼록 렌즈.
에드몬 여기 하면 얼굴 늘어져 보여. 여기는 용용이 언니.
안녕하세요. 용용먹방입니다.
여기는 양콘님.
양콘.
술 유튜버 양콘입니다.
저기다. 이제 1등이다. <laughs> 다 골고루 젖어야 돼. 오늘 날씨가 꾸물꾸물해가지고 비도 안 왔어요. 시원하니 사람도 많이 없어서 슈팅 고스트라고 총 쏘는 건데 좀비 죽이는 것 같아요.
이거 안 갖고 왔어? 이거 안 갖고 왔어?
안 갖고
갖고 와야지.
아, 그냥 누르는 거야, 그냥 막.
뭐야? 내가 1등 할 거야! 야, 죽어! 예, 1등이다! 언니, 내가 1등 했어! 이것도 재밌을 것 같다. 이거 안 갖고 왔어? 이거? 선풍기 안 갖고 왔어? <laughs>
아, 진짜 살 것 같다.
내 거 들어볼래?
와, 이게 뭐야?
<laughs>
이걸 왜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야?
나는 그냥 아예 촬영을 하려고 마음 먹고 갖고 온 거 같지?
와.
이렇게 천천히 돌아야지.
아, 그래야지. 야미 잘하지. 하나, 둘, 셋, 찰칵.
와, 여기 야경도 되게 예쁜 것 같아. 여기?
우리 맨날 술이나 먹을 줄 알았지.
<laughs> 우리 맨날 술만 먹고 다녔거든.
<laughs> 우리 이런 건 처음이잖아요.
어, 그니까. 우리 맨날 술만 먹고 다녔지.
언제나 바닷가 같은 데도 놀러 가, 언니.
어, 그래, 그래, 좋아.
와, 소리 대박이다. <laughs> 와, 좀비 연기하시는 분들 정말 리얼해요. 너무 무섭다. 오늘 오랜만에 집 밖으로 나와서 콧바람 쐬니까 너무 재밌었어요. 날씨도 덥지도 않고.
대창! 진짜 고소해. 여기 연암곱창은 대창이랑 곱창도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잘 구워져 나오는데 이 소스들도 되게 맛있어요. 여기 아빠 게장 너무 열심히 먹었더니 그래도 먹는 거는 포기 못해. 마늘종 같은 것도 주는데 맥주가 빠질 수 없지. 짠! 맛있어. 여기는 구이 위에 올라가는 부추고 여기는 반찬으로 나오는 대창에 부추랑 같이. 깻잎에 염통. 이것도 맛있다. 마늘통. 아. 끝! 제가 평소에 촬영할 때 구매해서 먹었던 곳인데 직접 와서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오늘 와서 먹어보니까 제가 구워서 먹어보는 것보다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. 다음에 또 와야겠다. 소담이 손발 석고 만들어주려고 그러거든요. 이게 잘 예쁘게 나올지는 걱정인데 소담이 혼자서도 이제 이렇게 놀이 잘 타요. 많이 컸어요. 띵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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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가. 이 발을 기억하려고. 이거 그거 냄새 난다. 치과에서 이게 치과 냄새 나네. 그 이 본 뜰 때 있잖아. 이거 봐요. 돌리다가 벌써 굳어버렸네. 아, 이거 되게 쉽지 않겠는데? 큰일 났다.
아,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? 모르겠. 아, 미안하다. 엄마가 초보라서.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정말. 아, 어렵다. 반대, 안 돼, 발가락. <laughs> 마음이 급하니까. 지금 한쪽 발만 세 번째인데 포인트는 신속 정확해야 돼요. 급하게 아주 그냥 빨리빨리. 아, 제발. 오, 됐다. 성공했다! 손 피면 안 돼!
들어가 손을 피네.
<laughs>
아이고 예뻐라.
아이고, 망했다.
왜?
이제 얼추 굳어가는데 석고 붓는 작업만 소담이 씻기고 오고. 아, 이쁘게 잘 나왔으면 좋겠다. 이 정도면 됐을까요? 저 지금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피자 좀 시켜야겠어요. 이따가 피자를 시켜 먹을 건데요. 여기다가 살짝 부어가지고 틀을 만들어. 벌써 이틀이 지나버렸어요. 너무 굳히다 보니까 이렇게 빨간 것도 굳어버리네요. 벌써 귀여워. 이거 봐. 발목 주름이 하나하나 다 잡혔어. 헐, 진짜 잘 됐다. 디테일이 사라질까 봐 무섭다. 여기 이런 거 이렇게 해서 이거 하나 썰고 그거 말고 요거 썰어라. <laughs> 충격적이게도 지금 5일째 작업 중이에요. 하나라도 놓칠 수 없어. 제가 조금씩 미루고 미뤄가지고 일주일 걸린 거야.
뭐야? 아, 내가 이래서 꾹 안 누른 건데. 아, 내가 이럴까 봐서. 그 살짝 물 타면 안 되나? 아, 배렸네. 아, 이거 뭐요. 마음에 안 드네. 이거 이제 칠할 것도 없는데. 아, 무서워서 누르겠나 이게? 아, 또. 아, 아유, 자. 여기 땜빵 좀 메꿔야겠어요. 오, 된다, 된다. 제가 손재주가 없는데 최선을 다해서 만든 거거든요. 아, 살짝 아쉬운 게 요 각도를 살짝만 더 틀었어도 좋았을 텐데 너무 이렇게 꺾어버려가지고. 근데 뭐 이렇게 돌려서 보면 되지. 그리고 요거는 제 5살 때 얼굴인데 아빠가 만들어주신 거예요. 이 남은 물감으로 칠해봤어요. 소담이도 이렇게 커서도 이렇게 보고 좋아했으면 좋겠다. 나처럼.